자, 우리 미적분 적분법에서는 그 여러 가지 적분하고 그 다음에 적분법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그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다라고 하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뭐냐면 단순히 여러 가지 함수의 적분이야. 그래서 얘는 뭐다? 그냥 미분의 역연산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돼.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얘들아, 예를 들어서 코사인 x를 적분하면 이렇게 하지. 코사인 x 먼저 가자. 코사인 x를 적분하면 뭐가 나오겠어요? 코사인 x를 적분하면 뭐가 나오겠어? 내가 얘기했지. 미분의 역연산이라고. 뭐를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나와? 사인 x겠지. 그치? 물론 사인 x 뒤에 우리가 그냥 부정적분이라고 가정했을 때 적분상수 c를 붙여주기는 해야 되겠지만 그거는 지금은 무시를 할게. 사인 x야. 이쪽은 뭐 하면 되니까? 미분하면 되니까. 그냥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야. 오케이? 하나만 더 해볼까? X분의 1을 적분하면 뭐가 나오겠어? lnx. 그치? 자, 시컨트 하나만 더 한다면 쓸게. 하나만 더. 자, 시컨트 제곱 x를 적분하면 뭐가 나오겠어? 탄젠트 x. 이런 식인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런 함수들에 대한 적분이 바로바로 나올 수 있으려면 당연히 미분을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 함수에 대한 적분이 있는데, 근데 나는 여러분들이 그 적분법에서 배우는 치환적분하고 부분적분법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아주 기본적인 형태도 좀 알아뒀으면 해요. 오케이? 그게 바로 뭐냐면 이런 거야. Fx분의 f prime x를 적분하면 뭐가 되겠어요? Ln fx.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fx, f prime x 곱하기 e의 fx를 적분하면 뭐가 되겠어? 당연히 e의 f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원래는 우리가 미분법에서 합성함수 미분법으로부터 이 반대 방향이 나오는 거지만 내가 이미 합성함수 미분을 배우기 전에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단순히 함수에 대한 적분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적분을 해야 되는 식의 형태를 보고 치환 또는 부분적분 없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연산을 할 수 있게끔 식을 관찰을 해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미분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연습을 했을 테니까 요 정도까지 그냥 얘기를 한다라고 치면, 자, 이제 적분법이라는 게 있어. 적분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이 녀석은 미분의 역연산, 그러니까 함수의 미분의 역연산이 아니라 미분법의 역연산이다라고 역연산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미분법이다라고 하는 게 뭐가 있을 거냐면 뭐 아까 배웠던 몫의 미분법도 있고 합성함수 미분법도 있고 그 다음에 수투에서 배웠던 곱의 미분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쵸? 그래서 그러한 거기서부터 몇 가지 미분법에 대한 역연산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텐데, 자, 이 적분법에서 미적분에서 배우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치환적분이 있고요. 치환적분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부분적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오늘은 얘들아 일단 치환적분까지만 이야기를 할 거야. 치환적분까지만 이야기를 하고 그 치환적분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보일 텐데, 자, 이 치환적분은 그냥 뭐의 역연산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거냐면 합성함수 미분의 역연산이에요. 합성함수 미분의 역연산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돼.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왜 이제 합성함수 미분의 역연산을 치환적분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우리가 합성함수 f합성 gx를 만약에 얘를 미분한다라고 하잖아. 오케이? 얘를 미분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미분으로 쓸 수 있는 기호가 prime도 있지만 뭐도 있어? Dx분의 d 머시기, dx d 머시기도 있는 거 맞죠? 그쵸? 그래서 얘를 우리가 dx분의 d의 f의 gx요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겉에서 보기에는 f는 안에 들어가는 게 뭐야? gx지. F라는 함수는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gx에 대한 함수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짓을 하는 거냐면 이 gx라는 녀석을 뭘로? T라고 치환을 해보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얘는 dx분의 d의 ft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일단은 써볼 텐데, 자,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dx, dy를 뭘로도 생각할 수 있냐면 분수식의 연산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해도 전혀 지장이 없다고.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ft라고 했으니까 얘는 t에 대한 함수인 거지. 그럼 뭘로 미분을 해줘야 돼? T로 미분을 해줘야 돼. 그래서 싹 가린 다음에 여기에 t가 들어가고요. 자, 근데 맞춰주기 위해서 뭐 하는 거야? Dt, dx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쓰시게 되면은 f'의 t가 되는 거고, 자, t는 우리가 gx를 t라고 했으니까 gx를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g'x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 t의 자리에 원래 있던 gx를 그냥 집어넣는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분법에서 얘기는 안 했다고. 왜? 미분법에서는 자유자재로 쓰는 게 목표가 되는 거니까. 근데 합성함수 미분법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뭐가 쓰였어? 치환이라는 작업이 쓰였지. 그치? 그래서 이 치환돼서 치환을 시켜서 미분하는 거를 이제 역연산을 하는 거다. 그래서 치환적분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 그 치환적분이 합성함수 미분의 역연산이라는 걸 인지하고 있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러면 치환적분을 쓸 수 있는 상황은 기본적으로 무슨 상황이겠어? 합성함수를 적분할 때 많이 쓸 거야. 물론 모든 합성함수를 적분하는데 치환적분을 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 오케이? 근데 대부분 많은 경우에 우리가 합성함수를 미분할 때는 치환적분을 쓴다라는 거고요. 자, 부분적분은 어떤 거에 역연산이냐면 곱의 미분법의 미분의 역연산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곱의 미분의 역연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치환적분을 먼저 이제 학습을 한번 해볼 텐데, 자, 그 전에 밑에 129페이지를 한번 보시면요. 자, 129페이지에 그 여러 가지 함수의 적분이다라고 나와 있죠. 그쵸? 그 여러 가지 함수의 적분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냥 어떤 미분법에 대한 얘기가 아니거든. 자, 그래서 그것들 먼저 예제를 좀 살펴보고 가면, 자, 예제 1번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자, integral에 x의 제곱분의 x의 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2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면 dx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이거 식조작을 해버리면 뭐가 돼? x 마이너스 x분의 3 플러스 x제곱분의 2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하나하나 우리가 적분해보자. 적분은 그냥 쪼개질 수 있다는 건 이미 수투에서 배웠으니까. 자, x 미분하면 뭐가 돼요? 2분의 1에 x제곱인 거지. 그럼 얘들아, x분의 3이야. 뭐를 미분하면 x분의 3이 나오니? 3 lnx지. 그치? 자, 그래서 마이너스 3에 lnx야. 이것도 외우고 있나 보자. 자, x제곱분의 2, x제곱분의 1은 뭐를 미분하면 x제곱분의 1이 나와? 마이너스 x분의 1. 그러니까 많이 해봤어야 돼. x분의 1을 미분하면 뭐가 나와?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x제곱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x분의 2다. 이게 즉각 즉각 나와야 된다고. 근데 부정적분이니까 뒤에 뭐가 붙어야 돼? c가 붙어야 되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식의 적분인 거고, 자, 그래서 129페이지에 나와 있는 예제들은요, 전부 다 식을 잘 변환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지수함수의 부정적분 나오고 삼각함수의 부정적분 나오는데 이것들은 전부 다 뭘 얘기하는 거야? 여러 가지 함수의 부정적분인데, 자, 근데 요 팁은 줄게, 얘들아. 지금 내가 여기다 써놓은 건 전부 다 교과서에 나오는 것들이야. 교과서에 나오는 개념들 다 해놨거든요. 근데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을 먼저 보면 a의 x승의 dx도 물론 외워놓긴 해야 돼.
외워놓긴 해야 되는데 이건 치환적분으로 증명할 수 있어. 오케이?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뭐 그때 하셔도 될 것 같고, 삼각함수의 부정적분 같은 경우는요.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은 우리가 집중적으로 한번 학습은 하긴 할 거예요. 학습은 하긴 할 텐데 거기서 그 코시컨트 제곱하고요. 시컨트 탄젠트, 코시컨트 코탄젠트는 솔직히 많이 안 쓰긴 합니다. 솔직히 많이 안 쓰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제 왜 그렇게 되는지 일단 암기를 해두시고 제가 나중에 한번 삼각함수 적분할 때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옆으로 넘겨보시면 이제 치환적분법을 가봐. 자, 치환적분법에서 예제를 풀면서 설명을 해볼게. 자, 치환적분법 보시면 그 예제에서 뭐 예제 위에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자, f'에 gx에다가 곱하기 g'x의 dx를요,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된다라고 했냐면 ft의 dt가 됩니다. 예, 적분이 아니라 이렇게 바뀝니다라고 했죠. 그렇죠? 근데 이 바뀌게 되는 과정을 한번 보시면 일단 뭐를 치환을 한 거냐면 gx라는 거를 t로 치환을 한 거야. 이렇게 dx라는 걸 t로 치환을 한 거야. 그런데 이 다음에 굉장히 조심해야 될 포인트가 하나 있어. 자, 뭐냐면 얘는 뭐에 대한 적분이야 지금? x에 대한 적분이지. 그치? 근데 우리는 gx라는 함수를 t로 바꿨지. 그럼 이제부터는 뭐에 대한 적분으로 바꿔야 돼? x가 아니라 뭐? t에 대한 적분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야 돼. 오케이? 그러면 x에 대한 적분을 t에 대한 적분으로 어떻게 바꿀 거냐면 우리가 gx는 t라고 이렇게 놔뒀을 때 양쪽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한번 해보는 거야. 오케이? 그럼 왼쪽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가 나와? g'(x가 나오겠지. 그치? 근데 오른쪽은 t를 x에 대해서 미분했대. 그 기호를 우리는 어떻게 쓰는 거야? dt, dx라고 쓰겠지. 그치? 그래서 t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g'(x다 라고 해서 여기다가 원래는 dx, dt를 집어넣는 거야. 원래는. 그런 다음에 이제 x에 대한 적분에서 이렇게 쭉쭉 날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dx, dt를 뭘로 봐도 상관없다라고 했어? 분수꼴로 봐도 상관이 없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 녀석은 그냥 어떻게 바꿀 거냐면 g'(x) dx가 뭐가 된다? dt가 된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자, 얘가 뭘로 바뀌게 되는 거냐면 dt로 바뀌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치환 적분을 할 때 합성함수에서 형태에서 한다라는 건 오케이. 그건 이해가 됐을 거야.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dx를 dt로 만드는 작업에서 등장하는 이 들어가는 함수가 미분된 형태가 반드시 적분 시간에 있어야만 돼. 아시겠어요? 그래서 요게 없으면요. 요게 없으면 치환적분을 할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얘는 적분이 된다.
얘는 적분이 돼. 왜? 합성함수에서 속에 들어간 게 얘라는 건 보이지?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가 돼? 2x 나오지. 그 2x가 있잖아. 근데 뭐는 또 적분이 안 되냐면 얘는 적분이 안 돼. 고등학교 수준에서 적분할 수가 없어. 원래 교육과정 외로 이제 삼각치환법이라는 게 있는 게 그런 건 신경 쓰지 말자고. 얘는 왜 치환적분이 안 돼? 선생님 합성함수 꼴이잖아요. 맞아. 합성함수 꼴은 맞는데 속에 들어가 있는 x제곱 더하기를 미분하면 나오는 2x가 밖에 없지. 그치? 그래서 이런 경우는 치환적분하는 게 아니야. 알겠어요? 다시 치환적분을 쓸 때는 뭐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합성함수 형태이면서 그 합성함수에서 속함수에 들어가는 그게 미분된 형태가 반드시 적분식 안에 있어야만 된다. 오케이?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 예제는요, 여러분들 해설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시고 우리는 뒤로 가서 바로 그냥 문제를 좀 풀어볼게. 문제를 좀 풀어볼 텐데, 자, 136페이지를 보시면 괴랄하죠. 그쵸? 제가 하나의 서브 문제로 나눴는데, 야, 한 페이지 넘겨볼래, 얘들아? 엑서사이즈 2도 마찬가지고 엑서사이즈 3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테마를 좀 알려드리면요. 엑서사이즈 1은요, 그냥 치환적분까지 막 넣고요. 엑서사이즈 2는요, 보시면 알겠지만 전부 다 뭐예요? 삼각함수예요. 아시겠어요? 전부 다 삼각함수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나름대로 테마를 나눴으니까 자, 요 점을 잘 기억을 해두시면서 자, 하나하나 다 할 거야. 보여줄게. 적분 계산하는 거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 기본형 마스터에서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기본형 마스터로 부족하시면 적분 계산할 거 얼마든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한테 요구하세요. 알겠죠? 자, 엑서사이즈 1번을 볼게. 1번을 보시면 자, 뭐라고 나왔냐면 1번에 1이라고 보자. 자, integral에 5x-3에다가 루트 x dx입니다. 이렇게 나왔어. 자, 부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 c 붙인다는 건 상식적으로 알아두자. 그치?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적분할 거냐? 합성함수 아니야. 그치? 그러면 나는 그냥 이렇게 할래. 난 루트 싫어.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integral 5에 x의 2분의 3승 마이너스 3에 x의 2분의 1승의 dx 이거 적분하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기계적으로 이제 적분을 해왔지만 뭐 이런 거야. X의 n승 적분할 때 뭐 했냐면 n 플러스 1분의 1에 x의 몇이었어? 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미분법에서 x의 n승, 자연수승이 아니라 x의 실수승이어도 이게 성립한다라는 걸 배웠었지. 그치? 자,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함수의 적분에서 이렇게 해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봐봐. X의 2분의 3승 처음이니까 천천히 할게. 자, 이거 적분하려면 2분의 3에다가 플러스 1 한 다음에 1에다가 x의 2분의 3에다가 플러스 1 하면 되는 거지. 맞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몇이 되는 거야? 5분의 2에 x의 2분의 5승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x의 2분의 1승을 적분을 한다라고 하면 2분의 1 더하기 1에다가 x의 2분의 1 더하기 1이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럼 몇이 나오는 거야, 얘는? 3분의 2에다가 x의 몇이 나와? 2분의 3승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되세요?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적분한 거 여기다 써놨고, 적분한 거 이렇게 써놨고요. 자, 그래서 앞에 상수항만 보시게 되면, 자, 5 곱하기 이렇게 하자. 여기다가 5를 곱했대. 그러니까 2 곱하기 x의 2분의 5승, 그 다음에 빼기 여기다가 몇을 곱한 거야? 3을 곱했지. 그치? 그러니까 2의 x에 몇이 나와요? 2분의 3승에다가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나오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이해되세요? 답은 적어 놓으세요. 제가 이거 뒤에 해설 풀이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풀이 참조라고 써놨어요. 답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보시되 답 정도는 <laughs> 적어 놓읍시다. 적어 놓읍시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그냥 넘어갈게요. 2번은 제가 이거는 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앞에 있는 거랑 되게 많이 중복되죠, 예제랑. 그쵸? 그래서 2번은 적분하시게 되면 결과만 써놓으세요. X 더하기 2 lnx 더하기 x분의 3. 다시 x 더하기 2 lnx 더하기 x분의 3이 됩니다. 오케이, x분의 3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3번도 그냥 이렇게 가자, 얘들아. 3번은 뭘로 하면 될까? 아니다, 3번은 하자. 3번은 하자. X하고 x 플러스 2분의 1이래. 그치? 자, 그러면 이거 식 어떻게 바꾸실래? 식 어떻게 바꿀래, 이거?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봤잖아. 무슨 형태야? 이제 무슨 형태야? 부분분수. 그치? 부분분수. 부분분수. 2분의 1에다가 x분의 1 빼기 뭐예요? X 플러스 2분의 1. 그치? 그럼 2분의 1 앞으로 살짝 빼자. 자, 이제 적분할 거야. 뭘 미분하면 x분의 1이 나오니? 그 절대값 씌워줘, 항상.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뭘 미분하면 x 플러스 2분의 1이 나오니? Ln x 플러스 2지. 그치? 좋아. 잘하고 있어. 잘 따라오고 있어. 대답하는 거 보면 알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되세요? 오케이? 자, 이게 여러 가지 함수의 적분이야. 오케이? 여러 가지 함수의 적분이야. 자, 그러면 4번부터는 이제 치환적분으로 가볼 거야. <clears throat> 지워도 돼? 어, 지워도 돼. 자, 4번 보시면요. 뭐가 나왔어요? 루트에 2x 마이너스 1이 나왔죠. 그냥 언뜻 봐도 합성된 형태야. 그치? 그치? 이제는 요거를 여러분들이 인지할 수 있어야 돼. 자, 4번 보자. 자, integral에 루트에 2x 마이너스 1에 dx야. 자, 그럼 뭐를 치환을 해? 속함수. 속함수, 속함수. 근데 루트는 좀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있어. 루트는 선생님들이 있잖아. 조금 좀 그 성향에 따라 좀 갈리는 경우도 있어. 어떤 경우가 성향이 갈리냐면 얘 전체를 치환하시는 분들도 있어. 근데 나는 속함수 치환하는 걸 더 좋아해. 어쩔 수 없어. 지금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있는 게 나잖아. 그치? 그냥 따라와. <laughs> 알겠어요? 자, 그러면 치환을 할 텐데, 자, 이 치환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2x-1을 t라고 치환을 할 거야. 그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문자가 x가 아니라 뭘로 바뀌어? t로 바뀌지. 그치? t로 바뀌었지. 그러면 dt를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데, 자, 여기서 한번 더 할게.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미분하면 2 나오지. 그럼 그냥 이렇게 써줘. 2에 dx가 바로 뭐가 된다? dt. 자, 어디서 다시 한번 써줄게. 어디서부터 나온 거냐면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냥 2지. 그럼 t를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기호상 어떻게 돼? dt, dx가 되지. 근데 이걸 분수꼴로 보고 옆으로 넘긴 거야. 그치? 자, 그래서 dx가 뭐가 된다? dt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괜찮아요? 그래서 항상 얘들아 dx를 dt, dx를 뭐 다른 여러분들이 치환하는 문자로 바꿀 때는 그냥 이거 x에 미분한 다음에 dx 곱해주면 돼. 오케이? 그 다음 여기는 그냥 뭐야? dt 이렇게 써주면 돼. 약간 기계적으로. 오케이? 근데 쌤 여기 2가 없잖아요. 응, 상수는 만들면 되거든. 그러면 dx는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1에 dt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얘는 써줄게. t하고 dx가 2분의 1에 dt라고 했으니까 2분의 1에 dt요. 이렇게 써버리면 되는 거야. 됐어? 유찬아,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어? 어, 마음에 안 드는 거 없어? 어. 자, 근데 루트 t라는 건 우리가 아까 적분할 때 뭐를 적분했어? c t의 몇 승? 2분의 1승. 그치? 그럼 아까 했거든. 1 더하니까 2분의 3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t의 몇이야? 2분의 3에다가 플러스 c가 되는 거고 삑삑 날아가니까 3분의 1에다가 t의 2분의 3승 되지. 그치? 근데 얘가 나중에 정적분에서는 이렇게 안 할 텐데 우리 아직은 부정적분하고 있잖아.